여러분 반갑습니다. 레위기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3월 1일 새봄입니다. 여러분 2년 동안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많이 웅크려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 새봄을 맞아들이며 활력 있게 다시 일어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은혜만이 우리를 새롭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면서 이 새봄을 기쁨으로 잘 맞아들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레위기 말씀하면은 보통 어렵다, 또 생활에 적용하기 힘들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3월 한 달 동안 레위기 말씀이 진행될 텐데 벌써 좀 아득하게 생각하시는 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레위기 말씀을 조금만 풀어서 말씀해 드리면 많은 사람들이 고백하는 것은 레위기 말씀 어렵지 않다. 그리고 레위기 말씀 지루하지 않다. 레위기는 우리의 삶 속에서 멀리 있는 말씀이 아니라 참 가까이에 있고 또 적용할 수 있는 말씀이구나 하는 것을 다 고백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레위기 말씀에 벌써부터 지레 겁먹지 말고 저와 함께 기쁘게 이 레위기 묵상 여정 함께 시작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레위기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1장에서 16장을 제사법전이다 라고 하고 17장에서 27장을 성결법전이다 라고 합니다. 제사법전이라고 했을 때는 이 예전과 의식, 제사에 관한 의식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제사법전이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성결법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삶 속에서의 윤리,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거룩한 삶을 많이 담아 놓았기 때문에 그 성결법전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3월 한 달 동안 우리는 1장에서 17장을 다뤄볼 터인데 특별히 이제 앞부분이 5대 제사입니다. 가장 힘들어하시는 부분인데 1장에서 7장이 5대 제사입니다. 1장 1절부터 6장 7절까지가 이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5대 제사를 선포합니다. 그리고 6장 8절부터 7장 38절까지는 5대 제사를 한번 다시 반복하는데 초점은 제사장들이 어떻게 이 5대 제사를 이끌어갈 것인가 하는 이 어떤 예물에 대한 분배, 목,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또 피처리, 이런 것이 굉장히 중심이 되어서 후반부에 다시 5대 제사가 이루어집니다. 어찌됐든 1장에서 7장은 5대 제사입니다. 이 5대 제사는 여러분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 5가지 제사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 번제, 첫 번째 5대 제사의 번제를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장 1절에서 2절 한번 읽어드립니다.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불렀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굉장히 비슷한 말씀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19장 3절을 보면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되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여러분, 19장, 이 출애굽기 19장에서 24장을 시내산 언약단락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19장 3절에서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되 그럽니다. 어디서 불렀다고요? 산에서 부릅니다. 그런데 레위기 1장 1절에서는 산에서 부르는 게 아니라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그럽니다. 똑같은 형식인데 19장 3절에서 출애굽기 19장 3절에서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산에서 부르시고 레위기 1장 1절에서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회막에서 부릅니다. 자, 그러면 이 사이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가? 사실은 여러분, 이 레위기 말씀은 시내산의 그곳에서 선포되는 말씀입니다. 근데 지금 이 레위기 말씀은 무엇이 전제가 되어 있냐면 이스라엘 백성에게 회막, 이 성막이 완성되었다 하는 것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9장 40절에 보면 이 회막이, 이 성막이 하나님 앞에 봉헌이 됩니다. 그리고 그 봉헌된 성막에서 어떻게 제사해야 할까, 그 제사의 문제가 레위기 말씀으로 연결됩니다. 근데 중요한 핵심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산에서 모세를 부르셨는데 이제는 회막에서 부르신다 하는 사실입니다. 회막이 뭡니까? 성막이죠. 회막이 바로 성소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성전입니다. 우리는 성전하면 이 지상의 성전만을 생각합니다. 하지만 모세가 처음 하나님을 만난 자리, 그곳이 바로 성소이고 그곳이 바로 성전인데 그것은 산 위에서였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산에서 모세를 만났다는 것은 하늘의 성소를 의미합니다. 그 하늘의 성소가 이제는 땅으로 내려온 것, 그것이 바로 회막입니다. 이 회막이란 말은 무엇이냐면 오헬 모에드 그럽니다. 오헬 모에드 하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모이는 장소로서의 장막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 성막이라고 하는 또 다른 닉네임이 모이는 장소이죠. 근데 모여서 무엇 합니까? 그 만남을 이루는데 그 백성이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 그 모여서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 그곳이 바로 회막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시내산 정상에서 부르셔서 말씀하셨습니다. 그곳에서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근데 그 십계명이 두 돌판이 언약궤에 담겨지는데 그 언약궤는 바로 회막의 지성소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시내산 정상에서의 말씀이 이 땅에 내려왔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에서는 그렇게 말씀합니다. 말씀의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그럽니다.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말씀하냐면 예수님께서 말씀이신데 그 말씀이 이 땅에 내려오셔서 성막이 되셨다. 그 말씀의 성육신, 그것이 바로 진정한 이 성전의 의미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핵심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셔서 이제 성막에서 만나십니다. 그리고 성막에서 이제 규례를 선포하십니다. 어떤 규례를 선포하냐면 5대 제사를 먼저 선포합니다. 첫 번째 제사가 뭐라고요? 번제입니다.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여기 예물이라고 하는 말이 코르반 그럽니다. 신약에서도 이 코르반을 이제 가지고 예수님께서 이런 얘기를 하죠. 어떤 사람들이 율법을 형식적으로 지킵니다. 그래서 사실 부모님을 공경하고 부모님께 어떤 물질이나 이런 걸 드리면서 이제 섬겨야 하는데 이 예물 코르반 선언해 버립니다. 그러면 코르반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물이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부모를 더 잘 섬겨야 하는데 그것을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드린 것으로 이렇게 선언해 버리고 부모를 공양할 책임을 회피해 버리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율법을 아주 나쁜 방식으로 악용하지 말라 그 말씀을 하실 때 코르반이라는 말을 쓰십니다. 바로 그 코르반이 바로 예물입니다. 근데 이 예물이라는 말이 이 번제에도 쓰이고 또 어디에도 쓰이냐면 2장 1절에 보면 소제에도 이 코르반 예물이라는 말이 쓰이고 3장 1절에 화목제에도 예물이라는 말이 쓰입니다. 아주 재밌는 것은 5대 제사 중에서 지금 번제, 소제, 화목제가 하나의 어떤 묶음으로 묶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예물을 드리는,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 제사로 그렇게 이야기가 됩니다. 또 하나 이제 아주 중요한 특징이 있는데 9절을 보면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이 화제라고 하는 거 이쉬 그럽니다. 근데 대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애쉬 하면은 이제 불이기 때문에 불로 드려지는 제사, 그리고 실제로 우리 개역 개정 성경에서도 이 불화자를 써서 화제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번제, 소제, 화목제 이 세 가지를 화목제라고 얘기를 하는, 아니, 화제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런 사실은 이 이쉐 하는 이 화제라고 하는 말은 어떤 것이냐면 하나님의 음식으로서의 화제입니다. 한번 보시면 우선 레위기 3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장 11절을 보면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음식이니라. 여러분, 물론 하나님께서 이 영으로 계시는데 우리가 드리는 이 음식을 받아먹고 그런 건 아니죠. 근데 이 코르반과 연결시켜 본다면 지금 이 번제, 소제, 화목제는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물입니다. 그러니까 공양하는 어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음식으로서 이슈, 화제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단지 불로 태워졌다 이런 의미에서 화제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번제, 소제, 화목제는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공양의 음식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또 그렇습니다. 21장도 보면 21장 6절 그들의 하나님께 대하여 거룩하고 그들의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 것이며 그들은 여호와의 화제 곧 그들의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는 자인즉 거룩할 것이니, 여기서도 화제는 하나님의 음식으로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단지 불로 태워진 것이 아니라 이 화제라는 의미 자체가, 이슈라는 말 자체가 하나님의 음식이다. 또 하나의 이 증거가 있는데 24장 7절, 24장 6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 앞 순결한 상에 두 줄로 한 줄에 여섯씩 진설하고 너는 또 정결한 유향을 그 각 줄 위에 두어 기념물로 여호와께 화제를 삼을 것이요. 여러분, 이 화제, 이것이 바로 진설병을 의미합니다. 순결한 상, 이건 진설상이거든요. 거기에 두 줄로 6개의 떡을 놓고 또 6개의 떡, 도합 12개의 떡입니다. 이게 진설병입니다. 여러분, 이 진설병이 이스라엘 12지파를 상징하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 진설병이 바로 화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런 차원에서 이 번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물이다. 그러니까 번제의 핵심은 뭐냐면 드려짐입니다. 드림. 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물. 이스라엘 지파 12지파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물로서 진설병으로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것입니다.
3절 다시 한번 보시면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이 번제라고 하는 말 히브리어로는 올라 그럽니다. 우리는 이 한문으로는 살을 번자를 써서 다 살라서 드린다 하는데, 사실은 이 올라 하면 이 한글에서도 올라가다 그럽니다. 올라가다. 그래서 무엇이 올라가냐면 여러분 태우면은 그 연기가 올라가죠. 그래서 그 올라가는 연기를 하나님께서는 향기로운 냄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쁘게 받으시는 거, 이것이 바로 번제입니다. 그래서 번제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다 태워가지고 하나도 남김없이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 온전한 드림, 이 헌신, 이것이 바로 번제의 굉장히 중요한 의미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번제를 어떻게 드리냐면 4절을 보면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5절도 보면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숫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6절도 보면 그는 또 그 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뜰 것이요. 그라고 하는 3인칭 이제 나옵니다. 근데 이 그는 누구냐면 제사장을 말하는 게 아니라 제사를 드리는 제사자입니다. 제사장이 아니라 제사를 드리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그입니다. 그 사람이 안수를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이제 숫송아지를 잡고 그 사람이 그 가죽을 벗깁니다. 다시 말해서 그 제물을 드리는 데 있어서 거의 90% 이상은 누가 하냐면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 합니다. 우리는 많이 생각합니다. 이 성전에서 제사를 올려드리는 그 모든 예식은 제사장이 하기 때문에 제사장이 모든 이 예물의 각을 뜨고 또 제물을 잡고 이 모든 궂은 일을 제사장이 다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내가 드려야 할 번제물이 있다면 그 번제물에 대해서 내가 안수를 하고 내가 드려진 그 제물을 내가 잡습니다. 여러분, 이 제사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 적용을 한다면 예배이죠. 그 예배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짐이 돼야 합니다. 헌신이 돼야만 합니다. 근데 그 예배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들은 바로 더 이상 방관자가 아니라 더 이상 어떤 무대를 관람하는 관람객이 아니라 철저히 그 예배에 아주 능동적으로 역동적으로 참여하는 참여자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안수라고 하는 거, 싸막 그럽니다. 이 안수가 이제 두 손으로 하는 안수가 있고 한 손으로 하는 안수가 있는데, 여기서는 한 손으로 싸막, 완전히 꼭 누르는 겁니다. 그 안수는 무엇을 의미하냐면 동일시를 의미합니다.
지금 이게 양입니다. 양이라고 한다면 안수를 손으로 꼭 이렇게 눌러서 안수를 합니다. 그러면 이 양과 내가 동일시 되는 것입니다. 일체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양이 여러분 피를 흘릴 때 누가 피를 흘린 거나 마찬가지입니까? 내가 피를 흘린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내 죄에 대해서 내가 죽어야 하는데 지금 이 양이 죽음으로써 내가 죽은 거나 마찬가지다. 그 동일시의 의미가 바로 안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8절을 보면 아론의 자손의 제사장들은 그 뜬 각과 머리와 기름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에 버려 놓을 것이며, 중요한 것은 여기서 기름이 드려집니다. 여러분, 이 기름은 절대 다른 사람이 가져갈 수 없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몫이 있는데 그게 바로 기름입니다. 오늘날 여러분, 우리는 다이어트 문화가 있어서 이 기름 잘 안 먹지요. 그런데 여러분, 그 당시에 고대에 있어서 이 고기 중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 그리고 가장 최상의 것을 기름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 최상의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한다고 하는 것은 그냥 대충 드리는 이것이 아니라 가장 최상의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우리의 몸이 하나님 앞에 흠없이 드려져야 한다. 정말 이것이 바로 이 번제의 중요한 의미입니다. 3절로 다시 한번 가보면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여러분 여기 흠이 없다, 타밈 그럽니다. 타밈. 이 흠이 없는 것, 타밈. 근데 이 타밈이란 말이 무슨 말이냐면 온전하다, 완전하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제물뿐만 아니라 제사장도 흠이 없어야만 합니다. 레위기 21장으로 한번 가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레위기 21장. 이 레위기 21장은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이 어떤 자격 요건을 가져야 하냐, 그것을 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21장의 15절에 보면 그의 자손이 그 백성 중에서 속되게 하지 말지니 나는 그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임이니라 하면서 이 제사장이 거룩한 존재가 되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21장 18절에 보면 누구든지 흠이 있는 자는 가까이 하지 못할지니 하면서 흠이 있는 자, 그래서 장애가 있는 자는 제사장으로 세워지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차별하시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그 제사에서 드려지는 제사장의 몫을 흠이 있는 자도 먹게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지금 어떤 이 장애가 있는 사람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이 예배가 그만큼 거룩해야 한다는 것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문자적으로 받아들일 게 아니라 타밈이라고 하는 것은 흠이 없는 것을 의미한다. 그래서 제물이 되었든 제사장이 되었든 흠이 없는 상태에서 드려져야만 합니다. 완전하게 드려져야만 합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문제가 생기죠. 우리가 어떻게 완전하게 드려질 수 있습니까? 죄가 있고 부정이 있는데. 여러분, 사실 이 완전한 흠이 없는 제물은 예수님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18절 19절 한번 제가 읽어드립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은과 금으로 된 것이 아니라 흠도 없고 점도 없는 바로 그리스도 예수 그 어린 양의 피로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번제는 누구에 의해서 성취가 되는 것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성취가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신 것은 마치 지금 이 번제단 위에서 그 번제물이 하나도 남김없이 다 태워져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 연기가 되듯이 예수님께서 자기의 몸을 완전히 태워서 하나님 앞에 드려졌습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서 진정한 번제의 성취는 예수님의 십자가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드려질 수 있는가? 여러분, 로마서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1절 2절, 우리 잘 아는 말씀인데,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게 바로 번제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우리의 몸을 드리라는 겁니다. 근데 사실은 이 living sacrifice, 살아있는 제물이라는 말 자체가 언어 모순입니다. 왜냐하면 제물은 다 태워서 죽여서 완전히 드리는 거 아닙니까? 근데 살아있는 제물로 우리를 드려라. 이상하죠? 여러분, 이것은 12장 2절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다시 말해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면서 말씀의 통치를 받고 살아가는 삶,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번제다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가 살아있는 상태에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것은 지금 내 육체에 자해를 하라는 것이 아니라 내 삶 속에서 말씀의 통치를 받는 것, 그것이 바로 제사가 될 것이다. 그것이 바로 예배가 된다 하는 것입니다. 다만 조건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흠도 없고 점도 없는 예수님과 연결된 사람이 예수님의 말씀의 통치를 받을 때 하나님은 그것을 향기로운 어떤 예물로 받으신다 하는 사실입니다.
여기 보면 14절 이하에 한 가지 이제 재밌는 부분이 나옵니다. 만일 여호와께 드리는 예물이 새 번제이면 비둘기나 집비둘기 새끼로 드릴 것이요. 지금 1장 1절에서 17절까지 보면은 3절에서 9절은 소로 번제를 드립니다. 또 똑같은 규례인데 10절에서 13절에서는 이 양이나 염소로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립니다. 14절에서는 산비둘기나 집비둘기로 드립니다. 여러분, 이건 뭐냐면 제물의 종류가 다른 겁니다. 소가 더 비싸지요. 양과 염소가 좀 덜 비쌉니다. 근데 더 정말 가장 싼 게 뭐냐면 비둘기입니다. 뭐 집비둘기, 기르는 비둘기가 있을 수도 있고 또는 뭐 야생의 산비둘기를 좀 잡아올 수도 있고. 근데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 가난한 자도 이 번제를 드릴 수 있도록 그 기회를 열어놓은 것입니다. 너의 형편대로, 너의 형편이 되는 대로 예배하라는 겁니다. 역으로 말하면 가난하다고 해서 그 예배에서 예외가 있을 수 없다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가난한 자이든 부유한 자이든 각 사람의 그 맞게 그 형편대로 예배를 꼭 드려야 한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2장 24절에 보면은 요셉과 마리아가 성전에 나아가는데 무엇을 가지고 나가는지 아십니까? 이 비둘기를 가지고 나갑니다. 그만큼 마리아와 요셉, 예수님이 이제 이 육신의 부모는 마리아와 요셉이지 않습니까? 물론 예수님이 마리아와 요셉의 피를 받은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하셨습니다. 하지만 이 육체적으로 예수님을 잉태하고 또 해산한 존재가 바로 마리아입니다. 그래서 이 육신의 부모인데 그 육신의 부모인 마리아와 요셉이 이제 성전에 가서 예수님을 이제 정결 예식을 하는 그때에 이 비둘기를 가지고 나아갑니다. 근데 중요한 사실은 이 비둘기를 가지고 나아가든지 양과 염소를 가지고 나아가든지 아니면 소를 가지고 나아가든지 하나님의 평가는 똑같다는 것입니다. 자, 소를 가지고 나아갔을 때 9절의 하나님 평가입니다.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또 10절 이하에서 이제 양과 염소를 가지고 나아가는데 13절에 보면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또한 비둘기를 가지고 나아갑니다. 그런데 17절에 보면 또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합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번제에 있어서 예물의 종류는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예물을 정직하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드렸다면 하나님은 똑같은 효력을 발휘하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비둘기가 되었든, 그것이 염소가 되었든, 소가 되었든, 좀 비싼 것으로 드리면 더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 좀 값싼 것으로 드리면 하나님께서 싫어하시고, 이것이 아니라 각자의 형편대로 어떠한 형편대로든 예배를 드린다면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음식으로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향기로운 것으로 흠향하시겠다 하는 것입니다. 핵심은 이것입니다. 이런 번제는 헌신을 상징합니다. 우리가 번제를 드린다는 것은, 오늘날 적용하는 것은 우리의 예배가 온전한 드림, 헌신이 되어야만 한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그 번제를 드릴 때, 우리가 온전히 헌신하는 이 예배를 드릴 때에 우리가 가져야 할 생각은 내가 어떤 형편이 열악하기 때문에, 나는 이 형편 때문에, 이런 문제 때문에 하나님께 예배할 수 없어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특별히 여러분이 코로나 시대에 많은 분들이 너무나 쉽게 예배에 타협해 버립니다. 내가 교회에 나갈 수 없기 때문에, 내가 몸이 아프기 때문에, 내가 시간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 그런 핑계는 언제든지 있습니다. 이 코로나는 불시험이라는 것을 꼭 아십시오. 이 불시험이 지나면 누가 정말 진정한 신앙인이었는지 그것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지푸라기와 같은 그런 것으로 우리의 집을 지었다면 다 타고 없어질 것입니다. 산화되고 없어질 것입니다. 하지만 정말 정금같이 나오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오히려 이 불시험이 그 불순물을 쫙 빼어내고 우리가 정금같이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정말 핵심적으로 생각해야 할 것은 나의 예배 생활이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그 향기로운 예물인가? 형편대로 하면 됩니다. 교회 못 나온다면 못 나오는 대로 정말 그것이 녹화된 것이든 아니면 실시간이든 어떤 식으로든 예배를 보충하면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시간이 있어야지. 우리가 코로나라고 해서 아프다고 해서 뭐 한다고 해서 다 예배를 그렇게 이제 소중히 여기지 않는다면 우리는 이 불시험에 다 불타고 없어져 버리는 그런 존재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이 번제, 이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입니다. 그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붙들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탐임, 흠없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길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죄가 하나도 없어서 그 탐임, 흠없이 드려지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었기 때문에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힐 때 나의 죄가 용서되고 예수님과 함께 다시 부활될 때 우리가 살아서 하나님 앞에서 산 제물로 드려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하여서 그분의 말씀의 통치를 받으면서 진정한 번제물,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진정한 헌신의 제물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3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봄에 저희들 레위기 말씀을 시작합니다. 레위기 말씀이 어렵게 느껴지지만 사실 좀 더 깊이 생각해 보면 우리에게 너무나 명확하고 또 소중하고 또 정말 쉬운 그 말씀임을 알 수 있습니다. 주님, 저희들에게 성실한 마음 주시고 또 부지런함과 근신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 레위기 말씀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깊은 진리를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 주옵소서. 이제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복 내려주셔서 이 레위기 여정 끝까지 함께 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시작이 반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시작했기 때문에 레위기 반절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처음 첫 단추를 잘 끼웠던 것처럼 이제 3월 말까지 레위기 말씀 17장까지 고고싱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서로 힘들 때는 함께 어깨 동무하면서 가는 겁니다. 우리가 힘들수록 이 말씀과 함께 더불어서 서로 독려하고 격려하면서 이 길 함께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3월 1일인데 3.1절 또 복된 시간 보내시길 바라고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